It is time for My Home, My Busan, where we get to meet a special resident, maybe a student, maybe a visitor. They're chilling, maybe living or studying in Busan, perhaps doing something else. But we get to meet that special guest from another country who'll be sharing their stories and journey in Busan, learning the Korean language and the culture. 지금 이 스튜디오 안에 멀리서 오신 게스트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키르기스탄에서 온 자르크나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3년이 됐고, 2년 동안 그 신라대학교에서 관광경영학과 석사를 졸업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그리고 오늘 초대해 주셔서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석사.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키르기스탄에서 오셨고 석사까지 졸업을 하셨고 그러면은 지금은 약간 구직 활동 중인가요?
네, 네. 네, 취직 준비 중입니다.
취직 준비 중. 아, 그러면 취직 준비 중 제가 알기로는 그러려면은 이제 비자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어떤 비자를 가지고 계신가요?
네. 지금 D10 비자입니다.
D10.
네.
아, 그러면 이 비자로 가지고 이제 합법적으로 구직 활동을 하시는 중이고요.
네, 네.
오, that's really cool. 그리고 한국말 진짜 잘하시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키르기스탄에서는 한국어랑 비슷할까요? 왜 이렇게 잘하시죠?
어, 네, 아니요, 그 발음, 이거 다 다른데, 문법, 그리고 그 문장 순서 그런 거 조금 비슷하기는 해요.
네. 네.
<laughs> 네.
Oh, wow, that's really cool. 한국어 공부한 이 기간은 어느 정도 될까요?
저는 3, 4년 정도 됐어요. 근데 그전에도 그 우리나라에서 학원 다니면서 공부했는데, 근데 그때는 자신감, 동기가 잘 없어서 <laughs> 열심히 공부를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gasps>
그때는 2급만 있었고, 한국에 와서 1년 공부하다가, 그리고 선생님들 덕분에 5급까지 <laughs> 받았어요. 5급.
와, 아니 이거 잘하는 건 잘하는 것도 있는데요. 엄청 빨리 잘 하시네요.
<laughs>
말 엄청 빨리 잘 하셔요. 그러면 이제 엄청 똑똑해야 되잖아요. I'm like really slow when I talk in Korean because I can't process it very well. 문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이 두 나라의 키르기스탄과 한국의 좀 큰 문화 차이 어떤 게 있을까요?
문화 차이는 제가 처음 올 때 그 식사할 때 그 젓가락을 우리나라는 젓가락이 없어서 처음 올 때는 젓가락 때문에 조금 힘들었어요. <laughs> 제가 젓가락으로 먹을 수 없어서.
아, 네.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근데 처음에 그거 좀 차이가 있었고, 그리고 다른 문화 쪽에서도 좀 다른 차이들이 좀 있기는 해요.
그 식사할 때는 그러면 젓가락 말고 포크를 쓰나요, 주로?
네, 포크.
포크랑 칼이랑?
칼도 가끔만 쓰고 포크를 많이 써요.
포크 위주로. 그럼 이제 젓가락은 어느 정도 잘 쓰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이요?
네.
거의 한국 사람들. <laughs>
Wow, good. 콩 이렇게 하나씩 집을 수 있나요?
네.
Wow, 그러면 인정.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솔직히 저도 이제 뭐 캐나다에서 살 때는 젓가락을 쓸 일이 없었지만 이제 젓가락을 워낙 편리하게 잘 쓰니까 저는 젓가락을 캐나다에 만약에 돌아간다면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쓰기가 너무 편해서.
네, 저도 너무 편해서 저도 방학 때 키르기스탄에 갔는데 진짜 젓가락도 그 뭐지?
네.
젓가락도 쓰는 것도 좀 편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젓가락 쓰고 싶었어요, 그때.
그렇죠.
<laughs>
맞아요. 이게 젓가락으로도 음식을 찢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게 너무 편리한 거예요. Yeah, I totally understand your feelings on that.
네.
자, 그리고 이제 한국 문화, 한국에서 사시면서 언어도 이렇게 배우면서 쓰면서 문화를 경험하면서 재밌었던 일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알려주세요.
네, 재밌었던 일이 진짜 많았어요. <laughs> 근데 그 중에서 아마 제일 재밌던 거, 제가 졸업할 때 부모님이 한국에 오셨어요. 네, 그때 우리 같이 경복궁 가면서 그 한국 전통적인 옷을 입고 산책하고 그 진짜 한국 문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 그때는 진짜 재밌었고, 그리고 저도 우리나라도 그런 이런 경험, 이렇게 그 경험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었어요.
아, 좋네요.
네.
아, 지금 청취자분들께서도 질문이랑 뭐 이런 댓글들이 달려 있는데요. 마이클 킴님 asked, 키르기스탄은 밤에 별이 잘 보이나요?
네, 너무 잘 보여요.
너무 잘 보여요.
네.
혹시 뭐 어느 지역에는 더 잘 보인다 이런 게 있을까? 아니면 그냥 전체적으로 잘 보이나요?
아마 전체적으로 잘 보이는데, 근데 산에 가까운 곳에서 또 잘 그리고 너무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어디서 보셨나요? 그 지역.
예를 들면 시골에서 잘 보이고 도시에서는 아마 잘 안 보이는데 그냥 시골이나 그런 시골 그런 곳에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원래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어요. 그래서 매일 밤에는 진짜 예뻤어요.
네. 이 언어를 배울 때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배울 수 있잖아요.
네.
뭐 K-드라마를 보고 배우든지 K-팝 배우고 보고 같이 부르면서 배울 수도 있다든지 제일 크게 영향을 받았던 공부 방법이 어떤 거였나요?
일단은 드라마를 많이 봐서 듣기가 좋아졌고, 그리고 원래는 제가 드라마를 항상 그 우리나라 아니요 러시아어로 번역하는 거 원래 봤었는데 근데 한국에 와서 그냥 한국어로만 보기 시작했어요. 제가 원래 봤던 드라마를 다시 한국어로 보고 그때는 진짜 그 단어들을 잘 빨리 외워할 수 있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가장 한국 그 영어 아니 그 언어를 공부할 때 가장 그 효과가 많은 거는 아마 연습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랑 많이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면은 한국어 그 실력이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우리나라에 있을 때는 그 연습이 많이 없어서 그때는 한국어 공부가 너무 어려운데 근데 한국에 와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많이 연습하고 좀 실력이 좋아졌어요.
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When you're learning a new language, you need to practice speaking that language with someone fluent in that language so that you can improve faster.
네.
I totally agree with you. 사실 키르기스탄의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텐데 키르기스탄에는 여기는 꼭 가보면 좋겠다 하는 어떤 관광지나 지역 이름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요?
음. 네. 우리나라는 자연으로 너무 유명해서 자연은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꼭 가봐야 할 거는 아마 호수, 이스쿨 호수가 있는데 거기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와요. 그 외국인들도 그 호수를 위해서 많이 오고 그는 거기에서는 그냥 잘 쉴 수 있는 것만 아니고 치료도 받을 수 있어서 거기 좋고 그리고 알라르차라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그 산으로 나무로 가득한 너무 아름다운 장소라서 거기도 꼭 가보고 또 다른 것 진짜 많이 있어요.
알라르차?
네네네.
알라르차랑 이시쿨.
네네. 호수.
호수랑 이제 좀 자연적인 그 산숲 이런 곳이.
네. 네.
Cool, awesome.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키르기스탄에 계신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에게 인사 한마디 하셔도 되고요.
네.
만약에 키르기스어로 하신다면 한국어로도 짧게 번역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그 우리나라 언어로 인사를 하고 그리고 오늘은 저 특별한 날이거든요. <laughs> 제 어머니 생일이에요.
Oh, wow.
<laughs> 네, 그래서 어머니가 이거 나중에 꼭 볼 테니까 어머니도 좀 짧게 축하할게요.
그러면 네, 생신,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Баардыгыңыздарга салам. Мен Пусандан, Кореядан баардык кыргызстандыктарга салам жолдойм. Жана бүгүн мен үчүн өтө маанилүү күн, апамдын туулган күнү. Апамдын туулган күнү менен куттуктайм. Кореядан салам жолдойм. Баардыгыңыздарды жакшы көрөм. Үй бүлөмө салам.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in today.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자르크나이님.
네.
지금 looking for a job, 취업 중이신데 관광 쪽에 아주 좋은 job opportunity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wish you the best of luck in your stay in Korea. And congratulations on graduating successfully as well. And bye bye.
감사합니다.
네.
<laughs>